안녕하세요, 테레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오성 선택권 누구를 뽑아야 되나 하는 주제에 대한 영상입니다. 네, 많이들 뽑으셨으면은 여기 보시면은 특수 보상에서 오십 회 달성 후 오성 궤도 선택 가능, 요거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류지, 모르가나, 안이 있는데 도대체 누구를 뽑아야 되느냐 고민이 좀 되실 거고, 오성 선택권은 여기뿐만 아니라 여기 보시면은 목표에서 어, 마지막 채, 일곱 번째 스텝 가시면은 오성 선택권 하나 더 줍니다. 그래서 총 두 명을 뽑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두 명 중에 우선순위는 뭐를 뽑아야 되냐에 대한 개념을 먼저 정리해 볼게요. 일단은 쭉 정리를 해놨는데, 음, 오성 선택권 추천 케이스를 총 세 가지로 제가 정리를 해볼게요. 만약에 조커 리셋 스타트로 가정을 하면은 정배는 일 번이 모르가나, 이 번이 안, 세 번이 류지고, 조커 없이 스타트했을 때는 일 번이 안, 이 번이 모르가나, 삼 번이 류지. 만약에 조커를 리셋 했든 안 했든 중간에 요 세 명 중에 하나가 나왔을 때는 명함을 늘리는 게 중요하니까 없는 캐릭터 우선 뽑으세요. 일단 요렇게 세 번, 세 가지 케이스가 정배고, 이유 분석은 하나하나 말씀드릴게요. 일단 모르가나, 안, 류지 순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스킬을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면은, 네, 모르가나 먼저 보겠습니다. 자, 일단 저는 잘 쓰고 있고요. 일단 스킬 먼저 보겠습니다. 스킬을 보시면은 예민한 후각이라고 해서 매번 다른 스킬을 사용할 때마다 직감을 획득하며 동료의 생명이 적을 시 자동으로 단체 치료를 진행하고 직감을 소모한다. 이런 식으로 뭐 힐 스킬도 있긴 한데 힐 개수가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 다만 직감을 계속 획득하면서 질풍강습 후에 또 직감 힐, 전투 기술 후에 또 직감 힐, 뭐 미라클 펀치 후 직감 힐, 이런 식으로 약간 짜리를 계속 계속 넣어줘요. 그래서 안정감은 좀 떨어지지만 그렇다고 힐량이 막 아주 부족한 정도는 아닙니다. 그래서 준수한 힐러고, 특히 이 좋은 점이 미라클 펀치 스킬이 크리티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나중에 이 모르가나가 장비를 크리티컬 세팅으로 맞출 경우 이 게임에서는 크리가 터질 시 확정적으로 위크가 발동되는데 추가타를 얻는 거죠. 그래서 모르가나가 범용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크리티컬 때문에요. 그리고 이 게임이 향후 벨벳 룸에서 뭐 상위 컨텐츠에서는 두 파티 편성이 필수적인데 아무래도 힐러가 두 명 요구됩니다. 네, 힐러 두 명 중에 한 자리는 모르가나가 예, 초반부터 중반까지 꽤 자주 쓰일 거라서 아마 우선순위는 모르가나가 어, 가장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초반에 조커랑 같이 편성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픽이라서 어, 모르가나가 예, 정배로 받아들여지고 있고요. 두 번째는 안입니다. 예, 타카마키 안. 안은 스킬을 좀 보면은 어, 적 화염 속성 데미지를 입으면 카운트되며, 예, 적이 여섯 번의 화염 속성 공격을 맞으면은 몰두 상세, 상태가 되고, 어, 딜량이 대폭 증가합니다. 이 친구는 자체적으로도 예, 딜량이 꽤 높은 편이고 몰두까지 터지면은 딜량이 훨씬 더 뻥튀기 됩니다. 그리고 광역딜도 좋고요. 예, 여러가지 광역딜, 연소, 그리고 단일딜도 괜찮고 굉장히 훌륭한 화염속성 폭딜러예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조커로 스타트하지 않았다면은 약간 딜량이 애매하거나 메인 딜러가 없을 수 있는데 그때 조커를 대신해서 사용할 수 있는 메인 딜러가 되겠습니다. 특히 약점 속성 공략이 필수적인 게임에서 이 화염 속성 딜을 책임진, 책임진다는 점에서 필수로 육성이 되고, 향후 미래시 삼 개월 이상은 화염 딜러가 안 나오기 때문에 어, 뭐 나중에는 어떻게 인플레로 인해서 대체될 수 있는데 초반부터는 한동안 꽤 오랜 기간 네, 안을 화염 속성 주 딜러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모르가나 다음 픽으로 선호되는 네, 픽입니다. 특히 벨벳룸에서 메인 파티를 조커를 넣는다면 두 번째 파티는 네, 안으로 넣으면은 네, 메인 파티, 서브, 서브 파티 두 파티 잘 굴릴 수가 있어요. 자, 다음으로 삼 픽 류지입니다. 네, 류지가 삼 픽이지만 나쁘지는 않아요. 네, 류지가 일단 스킬을 보면은 생명력이 낮을수록 공격력이 높아집니다. 자신의 턴 시작 시 자신이 생명력이 육십 퍼센트 이, 이하인 경우 리바운드 효과를 획득하고 스킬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체력이 낮을수록 딜량이 굉장히 뻥튀기 되고, 음, 딜량 자체는 준수합니다. 그리고 이 차지 일격도 한번 차지하고 다음 턴에 엄청나게 데미지를 주는 그런 재밌는 스킬도 있고, 물리 속성 폭딜러로서 한 자리는 예, 차지할 수 있습니다. 다만 어, 이 친구가 계속 자기 체력을 깎으면서 이십 퍼센트나 깎죠. 뭐 데미, 체력을 좀 많이 깎으면서 딜을 하다 보니까 조금 안정성이 떨어져요. 그래서 범용성도 떨어지고 이 류지만을 위한 특화 파티 구성이 필요해가지고 아마 우선도 혹은 범용도 면에서 우선 픽은 아니지만 어, 나중에 물리 딜러가 꼭 요구되는 구간이 있을 때 그때 꼭 활약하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앞에서 모르가나랑 안을 어, 어떻게 얻으셨으면은 명함 정도는 챙겨갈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에스에스알 확정권을 정리를 했고요. 뭐 다음으로 의식 돌파가 있는데, 의식 돌파는 사실 취향의 영역이에요. 예, 어떤 의식이 좋은가 이거는 약간 배부른 소리일 수도 있는데, 어, 제 생각에는 다 하나씩 있다 하면은 의식 돌파는 타카마키 안을 추천드립니다. 예, 일단은 이 친구가 의식이 첫 번째 의식이 몰두 상태일 경우 동료의 공격력이 증가한다. 이게 범용성으로, 범용성으로 좋아요. 뭐 딱히 특별히 조건부도 없고 그냥 무난하게 쓰기가 좋아가지고 일단 좋고, 나머지 류지나 네, 모르가나보다는 어, 제 개인적인 픽입니다. 저는, 어, 안을 선택할 것 같아요. 물론 모르가나가 힐량 업하는 부분에서 좋을 수도 있긴 한데 나중 되면은 힐량은 뭐 장비라든지 세팅으로 충-, 충분히 극복할 수 있고, 이 게임은 결국 딜량을 많이 뽑아야 네, 여러 가지 경쟁에서 유리한 게임이기 때문에, 어, 의식은 안을 선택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예, 마지막으로 당장 급하지 않으면은 미래시를 위해서 확정 선택권을 보류하는 것도 좋습니다. 아직 오픈 초반이고 뭐 한 달, 두 달 후에 어떤 컨텐츠, 어떤 캐릭터가 나올지 아직 확정적으로 나오진 않았기 때문에 미래시를 위해서 보존한다 라는 선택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성 선택권 누구를 뽑을까에 대해 고민되셨다면은 어느 정도 정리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